안녕하세요, 여러분. 시니어 건강정보 채널입니다. 오늘은 시니어분들의 건강한 삶을 위한 스트레스 관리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나이가 들면서 여러 가지 걱정들로 스트레스를 받기 쉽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들을 통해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몸과 마음, 그리고 주변 환경에도 많은 변화가 생기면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은퇴 후의 삶, 건강에 대한 걱정, 가족과의 관계, 그리고 외로움 등 다양한 요인들이 스트레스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모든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스트레스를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니어분들을 위한 스트레스 관리법 다섯 가지를 함께 알아볼까요? 규칙적인 운동하기, 가볍게 걷기, 스트레칭, 요가 등 몸에 무리가 가지 않는 운동을 매일 삼십 분 이상 해보세요. 운동은 신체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특히 햇볕을 쬐면서 운동하면 비타민 D를 생성하여 우울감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건강한 식습관, 균형 잡힌 식단은 신체 건강의 기본입니다. 신선한 채소와 과일, 통곡물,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고 가공식품과 설탕 섭취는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물을 자주 마셔 몸속 수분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해요. 건강한 식습관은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을 줍니다. 충분한 수면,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티비 시청을 자제하고 조용하고 어두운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일어나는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잠은 우리 몸과 마음을 회복시키는 가장 강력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잠을 잘 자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를 많이 줄일 수 있어요. 긍정적인 생각, 부정적인 생각보다는 긍정적인 생각에 집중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매일 감사하는 일들을 적어보는 감사 일기를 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사회적 연결 유지, 가족, 친구들과 자주 소통하고 취미 활동을 함께 하세요. 봉사활동이나 동호회 활동을 통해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사회적 관계를 넓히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사회적 연결은 외로움을 해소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혼자 모든 것을 해결하려 하지 말고 주변 사람들과 함께 나누고 도움을 주고 받으세요. 몇 가지 주의사항을 말씀드릴게요. 스트레스가 심하거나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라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을 주저하지 마세요. 정신건강의학과나 상담센터를 방문하여 전문적인 상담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갑자기 가슴 통증이나 호흡 곤란 등 이상 증상이 나타난다면 즉시 병원을 찾아 진료를 받으세요. 건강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분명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질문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